그냥 켰어. 생라이브.
안 먹는 거예요?
응. 아무도 안 들어와.
초록색으로 해놔야지. 이렇게.
엄청 이쁘게 나와.
진짜요? 그렇게 찍으면?
봐봐.
아니요, 아니요.
아니, 라이브 유튜브를 한번 봐보라고.
지금요?
응.
잘 나오는데요? 그리고 가까이 찍으니까 잘 나오는 것 같아요.
너무 가까이 나오는 거 아니야?
괜찮아요?
아무도 안 들어오네.
너무 베이지 베이지인가?
언니들 식사들 하시고 계세요? 추석 전이라 무지하게 바빠. 택배 때문에. 아마 우리 엄지씨 없었으면 나 이거 아마 혼자 했겠지. <laughs>
그분이 바로 그만뒀어요.
응. 한가할 때 있었죠. 여름에 있었으니까 한가할 때 있었지. 그때는. <coughs> 라이브를. 어머, 라방이요. 언니, 라이브 하기 전에 일단 식사를 해야 되는데, 이렇게 샐러드 먹고, 택배 오늘 다 지금 정리해놓고, 얼른 먹어야지 또 라방을 <laughs> 저기 하지. 한시 하려고. 식사하셨어요? 추석 전이라 월요일날 지금 택배 보낸 것들이 원래 화요일날 다 받으셨어야 되는데 지금 못 받으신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. 샐러드, 샐러드! 샐러드. <laughs> 그래서 택배들이 좀 늦어지는 것 같아, 언니들.
월요일날 나간 게 화요일날 받으셔야 되는데 다들 못 받으신 거고, 오늘 택배 정말 거짓말 안 하고 한 분 빼고 싹 다 나갔어. 나갔는데 한 분도 내일이면 나가고, 그 리오다 걸렸던 것들이 오늘 한꺼번에 물건들이 다 왔어요. 정말. 그래서 어제 새벽까지 일하고 오늘 지금 또 일어나서 택배 정리해놓고 1시에 이제 라이브 할 겁니다, 언니들. 근데 지금 못 먹으면 일단 3시 반, 4시까지 아무것도 못 먹어. 그래서 지금 대충이라도 좀 먹으려고. 식사들 하시고 계세요, 언니들. 엄마, 나 엄마 없어. 응. 또 이상한 얘기 하려고. 엄마 왜 또 거기 있어 그러려고 그랬지. <laughs> 언니 바빴어. 오늘 저녁에 뻗을지도 모르는데 택배가 오늘하고 내일 끝나기 때문에 어떻게든 언니들 좀 빨리 받게 해드리려고. 언니 식사하셨어요? 쭈쭈 언니. 우리 택배 사인 보여. 이게 완전히 난리도 아니야, 지금. <laughs> 응. 언니들 거 싹 다 나가. 응. 응, 나가니까. 1시 라이브 하려면 지금 얼른 뭐라도 좀 먹어야 돼. 언니 조금 힘들어도 택배 많이 나가니까 좋긴 하다. 그리고 그 밀렸던 게 있으면 언니 내가 묵은 이렇게 짐이 있는 것 같아. 못 보내고 있으면. 나가니까 기분은 좋아. 곱다 고와? 응, 감사합니다. 아이고. <laughs> 신나, 맞아, 맞아. 응. 아, 어찌됐건, 안 보낼 건 아니지만, 보내고 나서, 네.
어머, 안녕하세요. 어쩔 수 없어요. 너무 많아서.
자, 언니들,
제가 네.
식사들 하시고, 네, 지금, 아유, 이게, 어. 오, 진짜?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왜? <laughs> 내가 이렇게 고운 거야? 더 고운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. 응. 언니 감사합니다. 곱게 늙었다고 얘기해줘서. 네, 감사해요. 아, 피부가 짱이 아니고 이게 약간 필터링이 돼서 약간 곱게 보이는 거야, 언니. 그런 건 없어. 약간 곱게 보이는 듯. 하지만 절대 곱진 않다는 거. 그래도 언니 진짜 추석 연휴 되기 전에 이렇게 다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정말. 근데 이러다가 푹 쓰러진다. 근데 지금 12시 40분이네. 나 얼른 먹고 라이브 1시에 할게요, 언니들. 이따 봐요. 네, 이따 봐. 잠깐 짤방이었습니다. 네.